아우, 성격이 아주 지랄 맞아요. 싸움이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내 집에서도 싸움이 많이 일어나거든. 그래서 이럴 때는 제일 또 우리가 필요한 게, 와, 피해 보는 거는 항상 집사람들요.
네.
여자분들만 피해를 보거든요.
네.
그래서 맨날 미친다 이런 소리가 좀 있어요. 그만큼 호랑이띠는 용맹에서 내가 운기가 강하다. 내가 1년 12달에 크게 굶어 죽을 내가 기운은 가지고 있진 않아요. 네, 안녕하세요. 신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호랑이띠.
네.
네. 자, 호랑이띠 되게 행복해요.
오.
내가 점집에서 진짜로 베스트 베스트 제일 점을 안 보러 오는 게 지금은 재작년부터 호랑이띠들 같아. 네, 호랑이띠들 점 보러 잘 안 와요.
음.
자, 특히 우리가 보면은 자, 만하나 병인생이 되거든요.
네.
자, 병인생 같은 경우는 부모 덕이 있어요. 그리고 머리가 되게 똑똑해요.
네.
용맹하고. 그리고 누구랑 싸워서 지기도 싫어하는 게 우리가 호랑이잖아. 스스로가 먹잇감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호랑이띠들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 덕도 있고, 내가 1년 12달에 크게 굶어 죽을 내가 기운은 가지고 있진 않아요. 내가 먹잇감 사냥도 겨울 되면 미리 다 포착을 해놔요. 그 정도로 우리 강한 게 호랑이띠거든. 그래서 우리가 내년에 이제 호랑이띠들 같은 경우는 또 나쁘지 않다. 전체적으로 괜찮죠. 근데 우리가 이제 병인생이나 우리가 갑인생이나 우리가 임인생이나, 자, 내년에 이동의 변화가 있어요.
네.
내가 다른 것보다도 우리가 이동이 내년에는 이동설이 뜨거든요. 그래서 자리에 변동이 생기거나 내가 직장의 변동이 생기거나요. 자, 우리가 아마 벌써 우리가 갑인생이랑 임인생은 이런 게 많이 생겼어요. 특히 그 중에서도 갑인생은 많이 생겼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솔직히 병인생은 나는 크게 나쁘다고는 안 보거든요. 갑인생 같은 경우는 자리를 작년, 재작년에 옮겼기 때문에 또 나쁘지도 않아요.
네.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솔직히 임인생이거든요. 임인생이 이게 크게 금전의 덕이 있는 건 아니에요. 금전의 덕은 있는데 내가 벌어서 내가 나가기 바쁜 게 우리가 임인생들. 호랑이 띠 중에서도 내가 임인생이 그래도 운이 제일 빠진다. 그래서 임인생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나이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하는데, 근데 이 사람들이 그런 건 있더라고. 우리가 어르신들이 꼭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는 뭘 찾지를 못하죠.
음. 네.
그냥 뭐 내가 이제 나이가 있고 젊었을 때는 잘 나갔어도 나이대 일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꼭 내 입에 맞는 떡을 찾으려니까 그게 없거든. 그러다 보면 내년에 또 힘들어져요.
그 힘들어지게 되면은 제일 문제가 또 뭐냐면, 아우, 성격이 아주 지랄 맞아요. 싸움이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내 집에서도 싸움이 많이 일어나거든. 그래서 이럴 때는 제일 또 우리가 필요한 게, 와, 피해 보는 거는 항상 집사람들요. 아녀자라고 이야기를 하죠.
<laughs> 네.
네, 여자분들만 피해를 보거든요.
네.
그래서 맨날 미친다 이런 소리가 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점집에서도 보면 통계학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근데 우리가 저기 임인생 어른들만 전보로 많이 들어오지, 네, 갑인생하고 우리가 병인생들은 전보로 많이 들어오진 않아요. 어른들이 좀 봐주고 그러더라고. 그만큼 호랑이띠는 용맹에서 내가 운기가 강하다. 허나 우리가 이제 임인생 같은 경우만 내가 전보로 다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내년에 이 자리는 뜨지만 건강설이 조금 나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객사라는 걸 들어보셨죠?
네.
네, 돌아가시진 않지만 바깥에서 객사로 사고가 많이 일어나겠다. 그렇기 때문에 바깥에서 활동할 때 매사에 그래도 조금씩 조심해라. 그 이야기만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대체적인 거는 바깥에서 좀 다치는 수 빼고 크게 나쁜 거는 없어요. 그 부분도 내가 조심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26년 병오년 같은 경우는 네, 뭐 호랑이띠 신도령이 볼 때는 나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축하드리는 게 우리가 자, 호랑이띠. 호랑이띠들 궁금한 분들 있잖아요. 댓글 남겨놓으세요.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꼭 점을 봐달라고 <laughs> 댓글을 많이 남겨놓더라고.
그쵸.
네. 근데 그거는 개개별로 봐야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뭐 그냥 선생님 뭐 호랑이띠인데 내년에 그냥 뭐 이쪽 방향에서 뭐 그냥 이쪽으로 움직여도 될까요? 네. 전체적인 방위는 다 똑같거든요. 네, 간단한 거는 내가 저걸 하지만 꼭 생년월일 이름까지 넣어서 다 봐주세요 이런 분들이 있어.
네.
네, 그러면은 솔직히 뭐 먹고 살아요, 무당들은. 그런 거는 좀 보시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보면은 본인 생년월일 노출 다 하거든요.
네.
몇 년생에 몇 월 며칠에. 네, 그런 거 노출하지 마세요. 나중에 그거 유튜브 다른 무당들이 그거 다 갖고 써먹어요. 그리고 제일 안 좋은 게 요즘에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범죄자들 되게 많잖아요.
네.
네, 그런 거 악용해요. 그렇기 때문에 생년월일 이름 이런 거는 유튜브 댓글에다가 나는 올리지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네.
어쨌든 간에 이번 시간에는 호랑이띠 크게 이야기할 건 없고 솔직히 괜찮으니까 네, 호랑이띠를 축하드리고, 자, 다음 시간에 묘라는 우리가 단어인데 묘는 토끼예요. 네, 토끼는 삼재거든요. 네, 자식이 삼재가 있거나 그러잖아. 꼭 한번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